안녕하세요. 한의사 김준상입니다. 오늘은 한의원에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방문하신 분들이 어떻게 하면 치료를 잘 받고 합의까지 잘 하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한의원에 교통사고로 인해서 방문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골절이 있지 않더라도 물리치료라든지 침, 부항, 여러 가지들을 해드릴 수 있는 게 있어서 환자분들이 선호를 하시고 치료에 대한 효과나 만족도가 높으신 편이라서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이 차지하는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. 네, 한의원에서 교통사고 치료를 저희가 해드릴 때는 침치료, 부항치료, 약침치료, 전침치료, 그 다음에 물리치료, 그리고 한약을 처방해 드리는데요. 한약을 3주분을 저희가 제공해 드릴 수가 있어요. 아무리 작은 사고라고 해도 필요에 따라서 한약 처방 충분히 받으실 수 있으니까 한약을 꼭 챙겨서 받으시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한약 처방이 나갈 때 통증이나 어혈로만 저희가 약을 지어드리는 게 아니고 진맥을 해서 그분이 평소에 불편했던 증상들이 있다면 그것까지 다 고려해서 저희가 약을 처방해 드릴 수 있거든요. 교통사고 환자분일지라도 일반 한약 지으시는 분들과 동일하게 진찰을 잘하고 처방을 잘 하는지를 좀 체크해 보시면 더 좋은 한약 효과를 얻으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교통사고에 대한 경험이 없으세요. 작년에 어떤 여대생이 있었는데 보험사 담당자가 전화 걸어서 첫 전화부터 합의 얘기를 했고 그 뒤로 하루에 3번씩 전화가 왔대요. 전화가 계속 와서 무섭다 그런 얘기를 했고 결국 합의를 좀 빠르게 하게 된 케이스가 있고요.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어요. 교통사고를 당했어요. 당했는데 상대방 보험사가 전화를 걸어서 한 명에 40만 원, 두 명이면 80만 원 이렇게 합의해 주겠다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자동차 보험 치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. 먼저 교통사고가 발생을 하면 상대방 보험사에서 대인 접수를 해줘요. 그러면 의료기관에 방문을 하면 지불보증서라는 게 발행이 됩니다. 저희가 팩스로 그 서류를 받게 되고요. 그 지불보증서라는 거는 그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받았을 경우에 진료비를 다 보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. 나중에 치료를 계속 받으실수록 보험사에서는 한의원에 이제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지불보증서를 다시 철회하고 싶죠. 그래서 지불보증서를 철회해 주십사 얘기를 하면서 합의금을 드리고 마무리하는 것이 일반적인 보험의 이제 해결 단계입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보험사에서는 이제 환자분에게 전화를 할 때 환자분이 아프신 게 걱정해서 전화하는 게 아니고 이분이 합의를 얼마나 빠르게 할 것인가 그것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전화를 하는 게 많고요. 그래서 가능하시면 보험사 직원분들이랑 과도하게 대화 많이 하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아프다 이런 얘기 구구절절히 설명해도 그쪽 관심 없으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.
만약에 불편하신 게 있으시면 난 이런 이런 게 아프기 때문에 치료를 좀 더 받아야 되겠다, 이 정도만 얘기하시고 끌려다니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뭐 간단하지만 교통사고 치료 한의원에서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또 합의 잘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혹시라도 한의원 방문하시게 되면 그 한의사 분에게 자문을 좀 구하시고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주변에 아시는 분들에게 많이 물어보시는 것이 더 도움될 것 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